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간구하기 위하여 머리를 숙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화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어리석은 것까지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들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주께 드려지고 쓰임받고 영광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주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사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 주 찬양하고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요한복음 9장 1절로 7절입니다. 신약성경 160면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굉장한 부잣집 아버지가 자기의 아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어렵게 사는지를 보여주려고 어린 아들을 데리고 시골로 갔습니다. 부자인 아버지와 아들은 그야말로 무척 가난한 사람의 시골집에 부탁을 해서 사흘이나 묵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부자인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았어? 무엇을 배웠느냐고 묻는 말이지요. 그러자 그 부자의 아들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우린 개가 한 마리뿐인데 그 집은 네 마리더라고요. 우린 수영장이 마당에 있는데 그들은 끝없는 개울이 쫙 놓여 있더라고요. 우리 정원에는 수입전등이 켜져 있는데 그 사람들은 밤에 하늘에서 별이 총총 빛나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울타리가 높이 쳐진 작은 땅 안에서 사는데 그 사람들은 들이 한없이 넓더라고요. 우리는 하인이 도와주는데 그 사람들은 남을 도와주더라고요. 우린 음식을 사 먹는데 그 사람들은 직접 길러 먹더라고요. 우리 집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 사람들은 친구들에게 쌓여 있더라고요. 부자 아버지는 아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부자라는 것을 좀 자랑스러워하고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좀 자라기를 바랐는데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습니다. 아빠, 고마워. 우리가 얼마나 가난한가를 알게 해주어서. 이 이야기는 사람이 보는 눈이 관점이 얼마나 다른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정원을 잘 갖고 놓고 그것을 자랑하는데 어떤 사람은 밤에 하늘에 별이 총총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울타리로 쳐진 작은 땅을 자랑하는데 들이 한없이 널널하는 것을 보는 것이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어쩌면 행복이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아니 마음으로 더 넓은 것을, 아름다운 것을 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시각장애인을 실로암에 보내 고침을 받게 하시기 이전에 먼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오늘 말씀은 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의 눈을 예수님께서 뜨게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이심을 세상에 드러내시는 내용이죠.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보게 하는 것은 메시아의 사역 중에 중요한 징표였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곳을 지나가셨는지, 그리고 지금 이때가 어느 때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은 밝히지 않습니다. 어느 곳을, 장소가 어디인지를 밝히는 것보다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강조하려는 것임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람들이 많은 어느 지역을 지나가시는 중이었고, 그곳이 어느 곳이냐라는 것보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에 관심을 갖도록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곳을 지나가시다가 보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보셨다는 사실 그 자체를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 시각장애인이 삭개오처럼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일부러 눈에 띌 만한 곳에 있었는지 등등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보셨다는 사실만을 강조합니다. 시각장애인의 눈을 고쳐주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한 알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지나치지 않으시고 사랑의 눈길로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든지 이렇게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 만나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십니다. 길을 가십니다. 부지런히 길을 가십니다. 그러나 이런 부지런한 몸 동작만큼이나 부지런히 눈을 돌려 주위를 살펴보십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 병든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곤경에 처한 사람이든지 절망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알아보아 주실 때까지 인내로서 기다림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주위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보아야 하지요. 자신의 자원을 선용하도록 필요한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또한 사람에 대한 관심을 잊지 않는 사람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은 한 시각장애인에게서 그의 죄를 보았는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보셨다고 말씀을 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본다고 하는 사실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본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보는 것, 살펴보는 것 중요한데 어떤 눈으로 살펴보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보신 것을 제자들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지요. 선생님, 이 사람이 눈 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제자들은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을 보자 누구의 죄 때문일까라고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누가 죄를 범했을까라고 묻습니다. 이런 장애를 입은 것을 죄가 그 원인이라고 보았던 것이죠. 죄를 지었으니 이런 일을 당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유대교 학자 가운데 어떤 이들은 사람이 아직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도 죄를 범할 수 있다고 믿었답니다. 태아가 형성되는 순간부터 사람은 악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본인의 죄가 아니라면 부모가 죄가 있었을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한 것이지요. 장애를 죄라는 관점에서 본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구약성경 욥기를 통해서도 질병이나 재난이 반드시 죄의 결과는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질병을 죄와 연관 짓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인간의 모든 재해를 어떤 사람의 구체적인 죄의 결과로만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물론 죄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과 질병도 있을 수 있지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니요, 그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부모의 죄와 본인의 죄 가운데 양자택일을 강요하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전혀 다른 대답을 하시죠. 이것이냐 저것이냐가 아니라 전혀 다른 무엇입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각은 온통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원인과 배경에 쏠렸습니다.
이것은 전혀 유익함이 없는, 어쩌면 호기심 만족 차원으로 과거지향적입니다. 과거에 무엇을 했기에 이런 일이 생겼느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를 관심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왜 장애를 가졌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보았습니다. 과거를 살펴보고 오늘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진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사는 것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을 보느냐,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원인 분석 때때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마다 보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보시는 것을 보기 위해서 생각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서신서의 말씀을 한 말씀 인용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잘 알려진 말씀이지요. 이것은 예수님이 보시는 눈으로 보고 예수님이 입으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말하기 위해 먼저 가져야 할 예수님의 마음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놀랍게 되신 그분의 겸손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찬양을 부르고 그렇게 이렇게 예수님의 성품을 닮으려는 이유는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 더 예수님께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 보기를 소망하고 앙망하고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예수님 더욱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과거만 볼 수 있고 현실만 볼 수 있고 미래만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의 과거가 죄가 죽음과 사탄의 권세가 해결되어 오늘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를 위하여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는 기다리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의 영으로 이 땅을 지켜주시옵소서. 영원한 미래를 보기 위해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과거의 은혜요 사랑임을 기억하고 또한 오늘을 살아가며 미래를 바라볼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성도들의 가정, 일터, 사업장, 기업이 복되게 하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것을 강하게 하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땅에서도 날마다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금요일 속회로 모이는 곳곳마다 복되게 하시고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일하는 교회, 이 세상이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기를 기도합니다. 주여!